할렐루야. 십일월 십팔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이 시간 명철한 사람의 선한 영향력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도 토요일입니다. 아, 여러분 잠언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을 보면 미련한 사람과 명철한 사람, 잠언서에서 수많은 인생의 격언들을 우리에게 선포하면서 인생의 지혜가 누구냐, 인생의 미련함이 무엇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미련한 길을 갑니다. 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없다고 말을 하는 거지, 없다고 한다고 하나님이 없어지시겠어요? 없다, 없고 싶은 겁니다. 볼테르처럼 또 토마스 홉스처럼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시면 불편한 거예요. 나를 감시하는 오늘 창조자가 계시고 심판자가 있는 것에 몹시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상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심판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죄 문제 해결하지 못했다는 반증이기도 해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혜로운 사람, 이 지혜는 하늘에서 내려온 하늘의 계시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지혜는 사람이 얻은 지식이 아니에요. 사람이 얻은 경험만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기 때문에 진정한 소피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여기 지혜로운 자는 벌써 여기 십오 절 말씀 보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이 지혜로운 입술이 뭐겠어요? 오늘 상황에 아로새긴 은쟁반의 은구슬같이 적절하게 말을 할 수 있는 사람, 아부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과장도 아니고 그렇다고 힐난도 아니고 판단도 아니고 정죄도 아니고, 자기 입술이 매우 하나님의 시각에서 공의롭고 공정하면서도 그러면서 상대방을 인격적인 모독을 주지 않고 격려할 줄 아는 사람, 이 지혜로운 사람. 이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네? 결국은 오 절에 보면 이 지혜로운 사람의 입술에는 이런 배경이 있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다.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직관력도 있고 통찰력도 있고 또 예지력도 있고 예시력도 있어요. 근데 인간의 마음에 있는 깊은 모략, 모략은 깊은 물 같다 그랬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가 했더니 오늘 성경 말씀에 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낸다 하는 거예요. 각 사람의 어떤 잠재성도 길어낼 뿐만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아주 굉장히 통찰력 뛰어난 은사의 선물들을 길어냄으로 유익을 구하는데, 그게 지혜자의 태도인데, 그게 바로 지혜자의 권면과 격려와 또 지혜자의 언동을 통하여 그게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칸트도 학습 부진하였어요. 아인슈타인도 여러분 학교에서는 그는 공부 못하는 아이였습니다. 뭐 여러분 잘 아는 뭐 에디슨 같은 사람은 아예 더 이상 이런 아이는 가르칠 필요가 없다고 하고 단정했던 아이였습니다. 부모들이 그 마음속에 있는 가능성을 보고 끝까지 격려하고 그 안에 있는 무한한 잠재성을 길어낸 거 아니에요. 네? 칸트에게도 길어낸 거 아닙니까? 네? 아인슈타인에게도 그걸 길어내니까 그가 마지막에 꽃이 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이 지혜로운 입술을 가진 사람들이 결국 겸손한 사람이고, 이 사람들은 근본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이고 깊은 통찰력과 소위 통찰력 있는 사람이 소위 foresight가 있고 인사이트가 같이 있는 법이에요. 내면의 통찰력 있는 사람이 결국 멀리도 볼 수 있는 foresight도 갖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지혜 없는 자의 모습들은 다 뭐겠습니까? 오늘 여기 보세요. 일 절에 포도주를 왜 마십니까? 오늘 마시고 즐기고 놀자, 그리고 끝내자 이거예요. 내일 뭐가 됐든 간에 온몸에 이, 이 알코올 분해하는 것이 제대로 되지 않고 온몸에 독소가 쌓여가고 간에 독소가 점점점 쌓여가도 오늘 즐거움에 한탕하자 이겁니다. 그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오버 떨게 하죠. 네. 사실 술 먹고 뭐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비겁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술 취했다고 해서 심신미약이라고 하는 것은 더욱더 정말로 이것은 여러분 해괴망측한 여러분 정상참작이에요. 술 마시고 교통사고 냈으면 더 엄벌에 처해야 됩니다. 술 취한 것 다시 한번 하고, 그리고 운전대를 잡은 것에 대한 처벌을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자기 마음에 없는 것들, 그저 자기만의 어떤 망상에 사로잡혀서 던지는 말들 가지고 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여인들이 미혹당하며 또 얼마나 많은 남성들이 미혹당합니까? 이게 지혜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근본을 볼 줄 아는 사람은 이 열매를 보고 있고 결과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쉽게 빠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권력자 앞에서 우리는 아부할, 아부의 모든 걸 걸 필요는 없지만은 이 절 보세요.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는 것이니라. 생사 여탈권이 있고 어떤 면에서 보면 직위 여탈권이 있고 어떤 면에서 그에게 있어서 진급, 어떤 면에서 주도권이 있는 그 권력자에 대하여 노하게 한다? 그를 지혜롭게 깨닫게 하는 거 노하게 한다? 어리석은 자의 행태라는 겁니다. 자, 막연한 반골 기질은요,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아요. 권세는 하나님께 나지 않음이 없듯이 주권자에 대한 정당한 순종은 하나님이 기뻐하고 그를 통하여 우리가 많은 유익을 얻는 겁니다. 그런데 이 왕의 진노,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이 우리 속에서 어, 정말 팔 절 보세요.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함으로 왕의 가지고 있는 권세는 오늘 자기의 지위를 보존하기도 하지만 자기가 다스리는 백성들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살지 못하면 자기도 이미 자리가 뺏기기 때문에 그는 가지고 있는 칼은 공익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세상의 무정부보다는 사실은 악한 정부라도 있는 게 낫다는 말 하지 않습니까? 예, 상대방이 만일 정권이 붕괴되고 대약탈이 일어나면 정말 만인이 만인에 대한 투쟁과 약육강식으로 모든 게 다 망하게 되는 걸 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될 때 여기도 언급을 할 때 지혜롭게 존중하며 그가 선정을 할 수 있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현자적 언동, 이게 다 뭐 지혜로운 입술들에서 나온 겁니다. 네? 또 다른 것은 여러분 사 절에 보면 게으른 자 얘기합니다. 이게 각자 따로따로 나누는 얘기 같지만은 하루 그저 몸이 가는 대로, 저 육신이 가는 대로 그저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이 게으른 자. 근데 통찰력이 있는 사람은 가을에 추수할 게 없으면 오늘 절대로 널브러지지 않아요. 농사 짓는 분 보세요. 농사 포기 한번 몰라도 제대로 짓는 분은 이거 이 자풀을 맬 때 매지 않으면 절대로 본 이 식물들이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매로 가야 됩니다. 비가 와도 어떤 때는 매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태양이 뜨거워도 김을 매는 겁니다. 근데 게으른 사람들은 자포자기하면서 오늘의 그냥 몸에만 오로지 충성을 다하는 사람인데, 한 달이면 시험의 결과가 나오고 두 달이면 시험의 결과가 나오고 십이 년 만에 최종적인 시험의 결과가 나오는데 오늘 하루하루를 내 마음대로 산다? 어리석은 자죠. 통찰력 있는 자의 삶이 아니에요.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게을러서 가난해진 것, 게을러서 내가 남에게 손 벌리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은 그렇게 동정심이 없어요. 오늘 우리가 게으름, 이미 지상에서 우리는 그 보응을 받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지런하고 열심을 품고 그리고 지혜의 언동을 하고, 그러면 지혜의 언동이 뭐겠습니까? 결국 이 마음속에 말씀이 들어와야 돼요. 잠언이 들어와 있어도요, 인간관계에서 실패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도요, 쉽게 분내는 것으로 인생 끝내지 않아요. 네? 온유한 것이 분냄보다 낫다는 말 하나만 믿어도요, 많은 부분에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인내로 마침내 복을 얻었다는 말만 기억해도요, 인내, 참을 인자 세 번만 써도 뭐를 면한다 하는 말이 있듯이 이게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선한 열매를 내는지 몰라요. 네? 그리고 여기 십 절 보세요. 한결같지 않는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는 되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왜 부정을 저지릅니까? 눈에 보이는 소탐대실하는 것이 지혜가 없기 때문이에요. 눈앞에 이걸 많이 이익을 얻으면 내 이익이 된다고 믿기 때문인데 길게 보면 손해다. 믿음은 이것 때문에 오늘 내가 손해를 봐도 빵을 물 위에 던져서 아랫마을 사람들이 먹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너네가 몇 날이 못되어 도로 찾으리라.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거죠. 자꾸 난 눈 속여 가면서 부정을 저질러 가면서, 아니면 또 뭐, 어, 교통사고 났을 때도 뭐 엄청난 보험을 얻기 위해서 뭐 나이롱 환자가 되고 막 이리저리 법의 법망을 막 흔들어 가면서 돈을 찾아내고, 그리고 나서 또 뭐 이모저모로 여러분 세상에서 불안당같이 산다고 해서 그게 다 내 거 될 줄 아세요? 다 밑빠진 독에 물이 줄줄 빠지듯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지혜로운 언동 입술이 되기 위해서 가슴속에 하나님의 불변의 말씀을 채워 모든 상황 가운데 정말 통찰력이 있고 그리고 인사이트와 foresight가 있어서 결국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지혜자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잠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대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또 상업윤리, 또 관계윤리, 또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법도 잘 지켜 행함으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